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예, 여의도항해사 이요한 대표입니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볼 종목은 한국정보인증인데요. 이 종목도 여러분들과 함께 어제 상한가가 갔었죠. 어, 상한가하고 오늘 약간 조정이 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종목 여러분들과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최근 최신 뉴스 그리고 기업 정보, 최근에 실적 발표 한번 보고 우리 본격적인 분석을 하도록 할게요. 자, 뉴스는 보시면 예, 인증서 발급하는 데인데 세계 최초 삼각격자 양자 발견, 양자 관련 주네요. 또 이 종목도 그쵸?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우리 최근에 이제 실적 발표가 좀 났어요. 그쵸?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 들어가 보면, 자, 보죠 한번 봅시다. 자, 반기 보고서를 한번 봅시다. 반기 보고서를 보면, 자, 회사의 개요, 뭐 연혁, 사업의 개요, 그쵸? 인증서, 연결재무제표 보면, 자, 자, 그래도 꾸준히 수익이 나는 기업이에요. 그쵸? 그리고 뭐 주주에 관한 사항, 다우데이타가 대주주네요. 그쵸? 투자자 보호를 위하여, 어? 공시 진행 사항, 그쵸? 우발부채 없고요. 그쵸? 대출 있고, 이런 부분이 큰 문제는 없네요. 그쵸? 큰 문제는 없는 회사예요. 그렇다면, 자, 이거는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보다 양자 관련 이슈로 상승을 한 거예요. 자, 그렇다면 그렇다면 자, 이 종목이, 자, 봅시다. 기본적으로 어, 우리가 큰 그림부터 볼 때 큰 그림이에요. 자, 주가의 흐름이 여러분 지금 고점입니까? 저점입니까? 우리가 월봉의 모습을 봤을 때 주가의 흐름은 뭐다? 아직은 저점이다. 맞잖아요, 여러분들. 그렇죠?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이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요 자리요. 요거기에 절반인 자리, 이 자리가 굉장히 중요해 보입니다. 결국은 얘는 여기 얼마야? 사천삼백오십 원 부분을 어, 최종 손절선으로 잡으면 될, 좋을 것 같아요. 얼마? 사천삼백오십 원. 너무 너무 폭이 크다. 사천삼백오십 원 너무 길다. 그러면 제가 보기엔 여기 정도, 어, 육십일 선 정도, 오천삼백 원 정도 잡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여기서 우리가 하나 좀 알고 넘어가야 될 게 있는데, 여러분들. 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주봉에서 육십일 선의 의미에 대해서 좀 알아야 돼. 뭐라고요? 주봉에서 육십일 선의 의미. 자, 주봉에서 육십일 선의 의미는 뭘까요, 여러분들? 주봉에서 육십일 선은 뭐냐면, 어, 실적, 반기 실적선이라고 보시면, 아, 분기.
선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기를 잘 돌파를 해주는 흐름이 나오면 어, 실적이 좋아진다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뭐다? 우량주에 한해서 해서 한국정보인증보다는 아마 우량주 매매하실 때 이 돌파하는 데서 매매를 하시게 되면 아, 아마 여러분 굉장히, 예, 좋아하실 거예요. 이거는 여러분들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다시 일봉으로 와서 우리가 오천이백팔십 원, 오천이백오십 원만 그어볼게요. 오천이백오십 원만 그어놓고요. 오천이백오십 원 이렇게 그어놓고요. 자, 이렇게 그어놓고, 자, 우리가, 어, 본격적으로 일봉에서 분석을 하기 전에, 어, 잠깐 여러분들과 퀴즈 이벤트를 진행을 할게요. 어, 퀴즈 이벤트 잠깐 진행하고 여러분들께 다시 한국정보인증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 시청자분들께서 제 영상 보시고 구독 버튼 많이 눌러주셔서 구독자가 정말 빠르게 증가했습니다. 제가 너무너무 감사해서 여러분들께 구독자 감사 이벤트를 준비해 왔고요. 정답에 맞춰주신 모든 분들께 수익 빵빵 터지는 이 급등주 대박주를 무료로 발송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보내드리는 피디에프 파일 여러분들 많은 여러분들께서 받아보셨을 텐데요. 이 피디에프를 받아보시고 에코프로 요즘에 말 그대로 대박난 종목이죠. 자, 삼천만 원 넘는 금액 가볍게 벌어가셨고요. 자, 백 퍼센트 육박한 수익률을 쟁취해 가셨습니다. 여기 보시면 사십사 퍼센트 수익률, 이십이 퍼센트 수익률 빠르게 쟁취해 가셨습니다. 너무나 감사한 마음으로 이렇게 계좌 인증까지 접속해 주셨고요. 따라서 제가 오늘도 여러분들께 이 피디에프 파일 하나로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넘는 수익률을 안겨드릴 거예요. 자, 그럼 바로 문제부터 보면요. 바로 다음 중 햇빛으로 전기차 충전하는 기업은 무엇일까요? 일 번 테슬라, 이 번 비엠더블유, 삼 번 지엠, 사 번 리비안 되겠습니다. 자, 정답을 아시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예, 공일공 오팔팔오 오칠오구 번호로 일 번이라고 생각하면 일 번, 이 번이라고 생각하면 이 번, 삼 번이라고 생각하면 삼 번, 사 번이라고 생각하면 사 번 숫자를 문자로 적어서 발송 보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정답을 맞춰주신 모든 분들께 수익 빵빵 터지는 급등주 대박주를 무료로 발송 도와드리고 있고요. 자, 여기에 제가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는 피디에프 파일에는 도대체 무엇이 있느냐? 자, 우선 첫 번째 종목명을 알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매수가, 매도가, 추천사유, 자세한 가격 전략 전부 다 나와 있으니까요. 꼭 받아가셔서 백 퍼센트 넘는 수익률 빠르게 쟁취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문제 보시고 너무너무 쉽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영상 잠깐 정지해 놓고 정답부터 먼저 보내고 영상 계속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너무 쉬운 퀴즈였죠. 그렇죠? 다들 여러분들 맞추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아직 정답을 못 보내신 분들은 영상에 있는 번호로 여러분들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기본적으로 이제 이슈가 나오긴 했는데, 자, 주가의 흐름 자체는 이렇게 최근으로 보면 와, 고점이다 생각을 할 수가 있지만, 우리 차트를 작게 보게 되면, 그쵸?
어, 이 흐름인 거야. 결국 뭐냐면, 자, 저는 이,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네요. 이제는. 자, 이 부분의 돌파요. 전에 고점이죠. 전에 고점. 이 부분을 좀 어떻게 돌파를 해주느냐가 어, 굉장히 중요한 흐름이 나올 것 같아요. 이 부분 육천백오십 원. 그래서 오늘은 조정이 맞아요. 오늘의 흐름은 어, 조정이 맞기 때문에 조정 후 우리가 어, 타이밍을 좀 찾아봐야겠죠. 조정 후 어, 반등할 수 있는 타이밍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한국정보인증 같은 경우 보시면 기본적으로 이제 여기 안착이 된 후 제가 보기엔 공략을 하셔도 늦지 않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 여러분들 기억을 하시고요. 어, 기본적으로는 한국정보인증 같은 경우는 어, 테마 자체가 괜찮은 테마예요. 그래서 어, 제가 보기엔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여기, 여기 이렇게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일 것 같아서 만약에 여기를 잘 지지하면 어, 어, 잠깐만요. 여기를 잘 지지하면 급등 패턴이 나와요. 급등 패턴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 한번 이거 지켜보시죠. 그래서 자, 이 흐름도 어, 뭐다? 거래량도 좀 많이 진정되고 있기 때문에 이 흐름은 오늘은 조정이야. 조정. 조정이 맞는데 이 조정이 우리가 어디까지 갈지는 아직 잘 모르잖아. 그렇죠? 그래서 조정의 흐름을 보면서 한번 좀 지켜볼게요. 그래서 내가 한국정보인증을 좀 관심 있게 여러분들이 보시는 분들 있잖아요. 나는 이 종목을 여기서 매, 매수했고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 아, 걱정하지 마세요. 이 부분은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따로 잡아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한국정보인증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 있, 있잖아요. 여러분들 많으세요? 많으, 많으실 거예요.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그냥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돼요. 제가 편하게 여러분들께 어, 포인트를 잡아드리도록 하고 자세한 사항들을 원하시는 분들은 남겨주시면 되고요. 결론적으로 뭐다? 우리가 오늘과 내일 종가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이 부분 아니면 이 부분까지도 봐야 되기 때문에 어, 지켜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내일 모레 수요일, 아, 금요일이죠. 금요일 정도에 한 번 더 브리핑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어, 영상이 항상 저는 좋아요 구독이 굉장히 힘이 되니까 좋아요 구독 여러분들 부탁드리고요. 어, 제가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급등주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해요. 여러분 급등주, 주, 주도주 이런 부분 굉장히 궁금하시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설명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예, 음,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주식을 하시는 분들께 엄청 중요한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바로 여러분들께서 제 채널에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폭등 랠리 터질 종목 제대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바로 제가 문자와 텔레그램을 통해서 알려드리고 있는데, 예, 먼저 문자 같은 경우에는 장 시작 전에 예, 제가 당일 급등주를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문자로 구독 두 글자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엘엑스네트웍스 종목명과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이슈 내용까지 함께 보내드렸습니다. 제가 동시호가에 이 세력들의 대거 수급 쏠림을 확인하고 이렇게 장 시작 전에 정확하게 바로 문자를 보내드렸더니 자, 여기에 보이시는 것처럼 당일날 바로 상한가에 도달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시장에 무려 이천삼백 개가 넘는 종목들이 있는데 딱 세 종목 상한가 같습니다. 자, 바로 이런 당일 급등 확률이 너무나도 높은 종목 엄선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문자 보시면 상한가 같다고 감사하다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셨는데 제가 이런 종목들만 매일마다 엄선해서 보내드리고 있다는 점. 자, 이런 종목 매일마다 받아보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제 채널에 예, 좋아요, 그쵸? 구독 버튼만 누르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저한테 인정을 하셔야 되는데 여러분 바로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공일공 오팔팔오 오칠오구 번호를 여러분들이 뭐라고 보내주시면 되냐면 구독을 했다고 문자로 구독 플러스 숫자 사 번을 보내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구독 버튼 누르셨구나 생각해서 바로 이렇게 급등주를 매일마다 발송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문자 메시지로 종목 추천을 한 다음에 링크를 하나 보내드리고 있는데 이게 뭐냐면 바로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예요. 구독자들 분들 전용으로 매일 아침에 종목 추천을 하고 있는 비공개 방이고요. 지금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이 입장을 해보실 수 있는 그런 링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방에 들어오시게 되면 아침에 제가 종목뿐만 아니라 자세하게 문자로 보내지 못하는 그런 내용들 있죠. 왜 급등이 나올 것이다. 그리고 차트 흐름까지 여러분들께 매매 기법 전술 노하우 싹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입장해서 참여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현재 지금 보시면 저희 급등왕 매매 전략방에 삼천구백구십일 명 정도가 함께하고 있고요. 제가 매일마다 급등하는 급등주도 알려드리지만 이 방에서는 스윙으로 크게 갈 종목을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여기에 보시면 칠월 십일일자로 제가 여러분들께 자비스 종목을 드렸고요. 매수가 매도가 이렇게 해서 이 주 안에 예, 두 배 가능한 종목입니다. 세력 매집이 포착된 종목이라 딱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자비스 차트를 보면요. 이날 제가 알려드렸고요. 저와 다음날부터 시작해서 대거 주가 폭등하기 시작해서 이날엔 상한가까지 도달했고요. 그래서 자, 자비스가 빠르게 상한가 안착하면서 예, 목표가 육천 원 근처까지 가서 결국에는 어떻게 됐죠? 칠천 원대 넘는 가격까지 도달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 주도 안 되는 사이에 백 퍼센트 넘는 수익률 주겠다, 두 배 가능한 종목 주겠다 약속을 지킬 수가 있, 있, 있었겠습니다. 아, 방에 참여하고 계신 모든 구독자분들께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하고 싶고요. 제가 아직까지 저희 구독자님인데 비공개방 참여 코드를 못 받으신 분들 많이 계시더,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께 무료, 무료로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는 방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입장을 하시면 되는데 텔레그램과 링크를 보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에 여러분들 하단에 뭐 있죠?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당연히 꾹 한번 눌러주시고요. 제가 개인 전화번호를 이렇게 띄워놨어요. 공일공 오팔팔오 오칠오구 번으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되냐? 예, 숫자 사 번 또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와 함께 텔레그램 방 링크를 여러분들께 아, 무료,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텔레그램 방 받아보고 싶으면 이렇게 텔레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셔도 되고요. 제가 여러분들 문자를 확인하고 바로 링크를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이 방에 참여할 수 있는 코드 답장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간혹 가다가 문자를 보냈는데 답장을 못 받았다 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확인을 직접 해보니까 제 번호로 동시에 좀 많은 문자가 들어올 경우에 백 건당 예, 한 건에서 두 건 정도 이렇게 누락되는 현상이 나온다고 통신사 쪽에서 제가 답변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통신사 쪽의 기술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닌데 삼십 일 뒤 차단 해제가 된다고 얘기를 하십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삼십 일 뒤에 다시 보내시면 꼭 받을 수 있겠지만 삼십 일 너무나도 길잖아요. 그래서 친구, 지인, 가족 핸드폰 다른 번호를 빌려서 저한테 다시 한번 아래 전화번호로 예, 구독이라고 두 글자 여러분들 보내주시면 되고요. 다시 이 보내주실 때도 제시도 이렇게 보내주시면 아, 제가 재전송하신 분들이구나, 제가 확인을 하고 우선적으로 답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여러분들 제시도 하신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건 뭐다? 공일공 오팔팔 오칠오구 번으로 제시도라고 딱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께 주식 공부를 좀 시켜드릴 거예요. 주식이 굉장히 중요하죠. 주식 공부는 중요한데 제가 주식 공부 중에서도 오늘은 첫 번째에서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거예요. 두 번째는 제가 바닥을 잡는 법에 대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그쵸? 요거 두 개. 여러분들 왜 이게 필요하냐? 최근에 여러분들 이차 전지들, 이차 전지주들 어때요? 이차 전지 고점에서 급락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쵸? 근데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우리가 음, 바닥을 잡는 법도 중요하죠. 주가 자체가 할, 어, 한없이 이렇게 내려갈 경우에, 이렇게 주가가 한없이 내려갈 경우에 어때요? 아, 이 바닥이 어딜까 잘 모른단 말이야. 이 바닥을 잡는 법까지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자, 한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영상 중간중간이라도 예, 저 이 대표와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돼요. 자, 공부라고 남겨주세요. 나는 공부하고 싶다. 그럼 공부. 난 구독하고 싶다. 구독. 난 좋아요. 이렇게 남겨주셔도 되니까 여러분 편하게 남겨주시고요. 자, 지금부터 우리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에 대해서 먼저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자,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은 뭐가 있을까요? 고점에서 나타나는 첫 번째, 윗꼬리의 흐름이 많이 나타나. 윗꼬리. 음봉이든 양봉이든 윗꼬리가 많이 나타나고 이때는 거래량을 동반해요. 거래량이 굉장히 터진다는 거예요. 첫 번째 윗꼬리. 두 번째는 장대 음봉이 나와요. 뭐라고? 두 번째는 장대 음봉. 세 번째는 쌍봉의 흐름이 나와. 자, 이, 이것만 알면 뭐다? 우리는 고점에서 나타나는 걸 다 알 수가 있어. 우, 최근에 이제 포스코 관련주들이 많이 하라고 해요. 포스코 디엑스라는 종목인데, 자, 보시면 어때? 자, 윗꼬리가 나왔어, 안 나왔어? 첫 번째, 윗꼬리, 오케이.
두 번째 장대 음봉 나왔어, 안 나왔어? 오케이. 쌍봉이란 건 뭐냐면 계속해서 고점을 못 돌파하는 거야. 이렇게 고점을 못 돌파할 경우 이걸 쌍, 저는 안경 패턴이라고 제가 만들었어요. 이렇게 안경처럼 생겼다고 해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 패턴이 나온 거야. 여기도 보시면 자, 계속해서 고점을 돌파를 못했잖아. 이렇게 이렇게 안경 패턴이 나오는 거야. 이럴 경우 하락을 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얘가 보면 거의 윗꼬리 부분에서 신용 물량도 최고예요. 따, 다른 포스코 관련주 볼까요? 뭐 포스코, 포스코를 볼까요? 이렇게 포스코홀딩도 볼까요? 자, 이 종목도 어때요? 자, 윗꼬리. 저 윗꼬리 나오고 장대, 윗꼬리와 또 장대 음봉이 동시에 나오고 얘도 쌍봉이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쌍봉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냥 하락하잖아. 이런 부분이 여러분들 이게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보면 돼. 그쵸? 얘는 약간 여기서도 보시면 이러한 윗꼬리 나오고 윗꼬리, 그냥 결론적으로는 첫 번째 윗꼬리가 나오면 어, 그렇게 된다고 보시면 되니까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서 고점에서 나타난 현상들을 보시면 어, 여러분들이 지금 공부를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두 번째는 자, 우리가 바닥을 잡는 방법을 알아야 돼요. 그쵸? 자, 바닥을 어떻게 잡을까? 그쵸? 이제 주가가 이제 급락을 하기 시작을 해. 자, 주가가 급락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급락을 하기 시작하죠. 그럼 우리가 하락이 어디서 멈추는지 몰라요. 그쵸? 근데 가만 보면 어떤 흐름이 나오면 이렇게 하락을 하더라도 주가가 내려가긴 하는데 뭐다 이러한 음봉의 크기가 좀 작아져요. 음봉의 크기가 작아져. 자, 여기도 보시면 음봉의 크기가 점점 점점 작아져. 작아지는 걸 볼, 볼 수가 있어요. 그쵸? 그러면서 뭘 만들어? 횡보를 만들어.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십일선의 흐름이야, 여러분들. 이 이십일선의 흐름이 이 위로 올라타야 돼. 무슨 말씀인지 알죠? 결국 뭐냐면, 자, 첫 번째는, 자, 음봉의 크기가 이렇게 작아져야 돼요. 이렇게 작아져요. 그러면서 두 번째는 횡보를 만들고, 세 번째는 이 이십일 이평이, 이십일 이평선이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흐름에서 캔들이 여기를 상승을 했을 때 이때 바닥이 확인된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요 정도로 이렇게 고점과 바닥을 잡는 방법을 배웠는데 이거 너무 쉽잖아. 근데 여러분 이 쉬운 거를 실천 안 해서 항상 뭐다? 고점에서 매도를 못하고 바닥이 확인됐는데 매수를 확인 못하는 이러한 누를 많이 범하게 되는데 이제부터는 여러분 아셨으니까 절대 어, 이런 일 반복하지 마시고요. 이제 고점에서 수익을 여러분들 잘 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좋아요, 구독은 저한테 힘이 되고요. 영상, 음, 제가 계속해서 영상을 브리핑을 드리지만 영상 중간중간 저 이 대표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 영상에 있는 번호로 언제든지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자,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유튜브 운영 최초로 검색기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제가 주식을 하면서 오 년간 정말 치열하게 검색기만 최소 오백 개 넘게 만들어 봐서요. 실패한 검색기 전부 다 제거하고 상위 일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확률을 가진 단타 일일 검색기를 이렇게 만들어냈습니다. 자, 이, 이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상한가 종목을 포착해주는 검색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어떤 종목이 상한가느냐, 여기 보시면 화천기계가 상한가 같죠. 자, 제 검색기에 보시면 화천기계가 정확히 떠있죠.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상한가가 확인이 되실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어떤 종목? 크리스탈 신소재 오늘 상한가 같죠? 이 종목 역시 여기에 단타 일일 검색기에 포착된 것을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선진 뷰티 사이언스 같은 경우 오늘 상한가 갔다가 이십오 퍼센트대 급등 마감을 했고요. 자, 그 외에 떠있는 종목들 여기에 보시면 전부 다 수익입니다. 자, 종목들 하나하나 보도록 할 텐데, 자, 여러분 한주 라이트 메탈 같은 경우에도 장중 십육 퍼센트대 급등했다가 십사 퍼센트대 마감을 했고요. 코리아 에프티 같은 경우에도 십칠 퍼센트 급등했다가 십 퍼센트대 마감했고요. 코리아나 같은 경우에도 십구 퍼센트 급등했다가 사 퍼센트 마감했는데, 자, 여러분들 정확하게 보이시죠? 오늘 뜬 종목들 장중 십육 퍼센트는 최소 급등했단 이 말입니다. 결국 마감까지 봤을 때도 무조건 수익을 보실 수 있는 것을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보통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요, 너무 많은 종목들이 떠서 뭘 사야 될지 고민이 되는데, 이 검색기 같은 경우는 확실히 수익만, 상한가 수익만 딱딱 골라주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매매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한번 오늘 장을 볼까요? 여러분들 보시면 장이 지금 빠졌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거예요. 그쵸? 장이 빠졌어요. 자, 여기 하락한 종목들이 훨씬 더 많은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코스피, 코스닥 다 하락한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 장중 하락하든 말든 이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 종목을 이렇게나 꼽아준다는 것, 것입니다. 자, 이렇게 대박적인 검색기에 나오는 종목들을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 알려드리려고 해요. 자, 제가 검색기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사용하기가 어렵다, 설치가 어렵다, 바깥 활동으로 계속 보기가 어렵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검색기에 뜨는 종목만 실시간 문자를 보내드려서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자세한 가격 전략을 정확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다만 제가 구독자님인 거 확인되신 분들께만 공유를 도와드릴 거고요. 자, 제가 오 년간 치열하게 만든 단다 일일 검색기에 나오는 종목들 받아보는 방법은요. 자, 제가 여러분들 어, 아래에 개인 전화번호를 오픈했습니다. 공일공 오팔팔오 오칠오구 번으로 제가 일일 검색기라고 했죠. 숫자 일일. 그러니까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여기 나오는 종목들 매일마다 실시간 무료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차피 문자 한 통 보내는데 돈 들어가는 거 아니고 정보만 받아보셔도 되니까 편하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상한가 수익 다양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는 이렇게 상한가 종목을 받아보는 것도 좋지만 내가 직접 단타 일일이 검색기를 사용하고 싶다 하신 분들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의 증권사에 맞게끔 이렇게 사용 설명서 방법을 준비해 왔고요. 자, 여러분들 키움증권, 삼성증권, 하나증권, 케이비증권, 유안타증권, 미래에셋, 신한증권까지 준비해왔습니다. 자, 여기에 있는 피디에프를 받아, 피디에프 파일 받아보시고요. 증권, 키움증권부터 증권사별 검색식 설정법이 나와 있고요. 각자 사용하시는 증권사가 다르기 때문에 바라보는 방법은요. 제가 아래 보시면 전화번호를 적어놨는데요. 여러분들이 직접 사용하시는 증권사만 보내주시면 돼요. 아래 전화번호로 제가 이 단타 일일 검색식 사용 함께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예를 들어 나는 삼성증권을 쓰고 있다 하시면 삼성증권 이렇게 네 글자만 저한테 문자로 보내주시면 그 증권사에 맞는 그 증권사에 맞는 검색식 사용 설명서 무료로 발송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 저희 구독자님께서 어, 종목도 좋지만 중장기 성장성 있는 기업들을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이 종목별 리포트도 무료로 제가 발송을 드리고 있습니다. 신문을 받아보던 시대에서 이제는 주식하시는 분들께 종목별 리포트를 받아보는 본다면 상당한 도움이 되겠죠. 자, 특히 에코프로비엠 과거부터 계속 강조드리면서 엄청난 수익 안겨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리포트 분석을 삼월달 리포트 보시면 계속해서 에코프롬에 대한 자세한 전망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제가 어, 삼월달이 지난 다음에 또 어떻게 뭘 보여드렸죠? 사월달 리포트도 이렇게 여러분들께 꾸준히 발송을 도와드렸어요. 자, 그리고 에코프로비엠 오월달 리포트도 이렇게 발송을 도와드리면서 매도가를 어떻게 하면 좋은지 전망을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이렇게 자세하게 알려드렸고요. 에코프로비엠처럼 이렇게 성장성이 있고 매집 가능한 종목들 어 제가 순차적으로 매일 발송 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따로 제가 보내드린 리포트 반복되는 종목이 있으면 그 종목들을 주목해 보는 게 좋으시겠죠. 따라서 이러한 리포트 서비스를 무료로 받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제가 아래에 전화번호를 적어놨습니다. 예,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팔오 오칠오구 번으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되냐? 분석집 그리고 사 번 숫자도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마다 리포트 발송 도와드리면서 무료 서비스 함께 진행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계신 종목들 중에 물려있는 종목들이 있으면 여러분들 언제 올라가는 전망이 궁금하다 이렇게 생각되는 종목들이 있으면 아래에 문자로 여러분들이 종목명만 저한테 딱 보내주시면 제가 그 종목 분석, 앞으로 전망이 어떻게 되는지 가격 전략까지 구체적으로 도움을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금양이라는 종목이 혹시 물려 있다면 금양이라고 문자로 발송 주시면 제가 금양에 대한 전망과 가격 전략 구체적으로 도움을 드린다는 말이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전화번호로 고민되는 종목명까지 보내드리면 제가 여러분들과 도와드릴 수 있는 이벤트까지 실시하고 있으니까 함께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